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의 말씀들을 다 마치신 이후에 날이 저물 때가 되었을 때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은 다시 바다로 노를 저어 배를 타고 나가게 됩니다. 그 이유는 그 다음 이제 그 장에 나오는 거라사인의 지방에 가서 거기에 있는 귀신 들린 자를 고치기 위함이셨고 또 그 이외에 다른 여러 가지 사역들을 위하여서 바다를 건너가기 위하심이었습니다. 사실은 이 5장에서 나오는 이 거라사인의 지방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는 이 장면은 매우 충격적인 장면 가운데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다를 굳이 이 밤에 건너갔어요. 바다를 건너갔는데 그곳에서 만난 것이 귀신 들린 사람이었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사실은 매우 충격적인 것이죠. 이 고생을 하고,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에서도 지금 풍랑을 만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예수님이라고 한다면은 이 풍랑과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지금 본문에서도 잠재우실 수 있는 분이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것도 피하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셨을 겁니다. 근데 굳이 예수님이 이런 모습들을 아시면서도 바다를 건너가서 풍랑을 만나게 하시고 거라사인의 지방에 가서 거기서 귀신 들린 자를 만난다. 이건 굉장히 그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이 장면을 경험한 사람에게 있어서는 매우 충격적인 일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고생을 했는가? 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물론 그가 고침을 받게 되었기 때문에 놀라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를 경험하게 된 것은 분명하지만 이 제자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 사람을 고치기 위해서 그러면 내일 가도 되는 거고, 그럼 풍랑이 없을 때 가도 되는 거고, 여러 가지 방법들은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을 내일 만난다 할지라도 오늘 지금 이 시간 당장 풍랑 속을 뚫고 지나갈 이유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모든 상황들을 보게 될 때에 이게 하나하나 모든 것들을 보게 되면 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이 지금 제자들에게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굉장히 충격적인 일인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누군가를 따르고 있는데, 그분이 가는 곳에 풍랑이 일어난다. <laughs> 그리고 그분이 가는 곳에 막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막 나오고 막 어려운 일들이 막 있다 한다면 여러분들 내가 막 가자 했을 때 따라오실 분들은 얼마나 계실까요? 이게 지금 한두 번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계속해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면 어떻게 보면은 이 신뢰에 있어서는 굉장히 반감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일들이 실제로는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왔는데 예수님을 따라와서 굉장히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긴 했어요. 귀신들이 떠나가고 질병들이 치유받고 어마어마한 가르침들이 있고 이런 일들이 있는데 사실은 지금 앞전에서도 이미 살펴보았던 것처럼 바리새인들과 이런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과의 충돌을 해서 예수님을 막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벌써 이런 충돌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보게 될 때에 어떻게 보면은 와, 내가 정말 이분을 따라가서 될 일인가? 이분을 믿고 의지하여서도 괜찮은 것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한 번쯤 이렇게 회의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 지금 계속 펼쳐지고 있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도 보게 되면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 속에 계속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되면, 그러니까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하면 지금 제자들이 이런 모든 상황들을 겪을 때 도무지 이해하기가 어려웠다는 거죠. 방금 전에 이전에 말씀하셨던 여러 가지 씨앗의 비유들 사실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이런 사건들과 여러 가지의 모습들도 사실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풍랑을 만나야 되는가? 이해하기 쉽지 않죠. 왜 예수님은 저렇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이런 종교 지도자들과 충돌을 일으켜야 되는가? 이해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이게 이제 지금 바닷가에서 계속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 한번 기억을 다시 해야 합니다. 오늘도 지금 바다 위에서 진짜 일어나는 겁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이 바다라는 이미지가 갖고 있는 것은 인생의 여러 가지 역경들과 혼란스러움들, 이 세상의 혼란스러움들을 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그 얘기를 예수님께서 지금 다 얘기하신 다음에 그런 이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다 이야기하신 다음에 실제로 바다로 올라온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은 이 바다가 인생을 대변한다는 것을 분명히 이미 말씀으로 이렇게 넌지시 이야기하셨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그 상황 속에서 바다로 올라온 제자들의 이 바다 위 속의 모습은, 배 위에 있는 바다 위 속의 모습은 그야말로 인생의 모든 것들을 집약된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런데 바로 거기에 풍랑을 만나게 된 겁니다. 마치 인생에 다가오는 그런 풍랑처럼 말이죠.
그런데 마지막 장면에 우리가 보게 되면 예수님이 그 바다를 꾸짖으시고 잠잠하라 고요하라 라고 말씀하시자 그 바다가, 모든 그 성난 바다가 잠잠해지게 되었고, 이 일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한마디를 툭 던지시는 겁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이렇게 왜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믿음이 없느냐라고 얘기를 하시죠. 사실 여기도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보는 게 뭐냐면, 여러분 지금 이 풍랑 속을 한번 생각해 보죠. 바다 위에 풍랑, 이 배에 탄 12명의 제자들 가운데 상당수가 어부 출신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부들로서 이런 풍랑들은 자주 종종 만나게 된 일이었겠죠. 그러나 아무리 어부라 할지라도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바닷가에서 보고 살펴보고 살아가고는 있지만 풍랑이는 바닷속으로 배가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예. 물론 지금 이걸 보게 되면 풍랑이 일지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배가 출항하는 거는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뭐 풍랑이 있었을 때 배가 간 거는 아니겠죠. 그래서 사실은 뭐 배가 나갔다가 풍랑을 만날 수는 있겠지만 실제적으로 이 어부들로서는 이해가 할 수 없는 게 뭐냐면 풍랑이 일 것이라는 걸 아는데도 여기를 나갔었다라고 생각한다면 이거는 기가 막힌 일인 겁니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인 거죠. 또한 아무리 어부들이라 할지라도 이런 풍랑 속에서 장사가 없습니다. 당해낼 수가 없는 거죠. 아무리 뭐 베테랑의 경력을 갖고 있고 경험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이런 상황들을 이겨낼 수 있는 상황들이 그렇게 쉽지가 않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두려워하고 무서워하지 않는다? 그럼 누가 두려워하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사실 지극히 정상적인 게 뭘까요? 이런 풍랑 속에서 모두가 무섭습니다. 모두가 다 두렵습니다. 아니, 베테랑 어부들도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니, 베테랑이라고 해서 안 두려울 수 있냐? 그게 아닌 거죠. 배 위에서 풍랑을 만난 모든 사람들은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건 이상한 게 아닙니다. 왜 무서워하느냐? 왜 두려워하느냐? 예수님이 이 말씀 하신 게 이상한 거죠. 아니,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데 그게 무슨 이유가 됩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많은 일들이 두렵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펼쳐진 일들이 많은 것이 무섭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 요즘에 보게 되면 막 사건과 사고들이 막 일어나고 여러 가지의 모습들이 일어납니다. 요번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학교에 아이가 갔는데 선생님한테 끔찍한 일을 당하게 됐지 않습니까? 요즘에 계속해서 여러분들 비행기 사고가 나고 뭐 이런 사고가 나고 저런 사고가 나고 여기저기서 뭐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사건과 사고들의 이야기들이 나옵니까? 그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두렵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전문가라고 안 두렵습니까? 거기에 베테랑이라고 안 두렵습니까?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두렵지 않은 인생이 누가 있을까요? 바다 위에 떠 있는 풍랑 속에서 두렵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무섭지 않을 사람이. 아니, 오히려 무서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 게 이상한 것이죠. 오히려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모습입니다. 우리 인생 자체가 그렇습니다. 두렵지 않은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무섭지 않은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뭐냐 하면 그 풍랑 속에서 예수님이 함께 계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태까지 많은 기적들을 보이셨고 이 정도의 선견지명이 있으신 분이시라면 이 풍랑을 처음으로 피할 수 있었을 것이고요. 두 번째, 이 풍랑 속에서 무엇인가 역할을 하실 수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은. 이후에도 예수님이 잠잠하게 만드시는 걸 우리가 보게 된다면 이미 예수님이 고통 속에 있는 제자들, 그리고 풍랑 속에 있는 제자들을 안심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의 모습들이 분명히 가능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뭐 하고 계십니까? 고물에 베개를 베고 그것도 주무시고 계십니다. 자, 물론 예수님이 얼마나 피곤했길래 정말 피곤하셔서 주무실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해할 수 없는 한 가지는 뭐냐면 배에 물이 차 올라왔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물에 부딪혀서 배에 가득하게 되었다. 물이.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고물에 계셨다는 건 배 밑바닥에 계셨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배가 물이 차서 예수님이 이미 물 속에서 지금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사람이라면, 인간이라면 그런 상황 속에서 깨어나야 정상입니까? 아니면 잠을 자야 정상입니까? 예수님이 비정상이고 이상한 겁니다. 예수님이 지금 이상한 것이라고요. 예수님이 지금 주무시고 계신다? 잠을 자고 계신다? 이 상황에서 풍랑 속에서 그것도 배에 물이 들어오는데 그곳에서 물이 첨벙첨벙 나를 적시고 있고 나를 침몰시키고 가고 있는데 거기서 주무신다? 아무리 피곤하다 할지라도 그게 여러분들 가능한 일일까요? 예수님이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주무시고 계신다는 것 자체가 이상한 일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가 이상합니까? 지금까지의 말씀을 생각해 보면 누가 이상합니까? 예수님이 이상하신 거죠. 제자들이 이상한 것이 아니고 풍랑 속에서 제자들이 두려워하고 떨었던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고 배고물에서 주무시고 계신 예수님이 이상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그 무서움 속에 있었던 제자들을 향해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혼돈스럽습니다. 도대체 믿음은 뭐지?
도대체 믿음이란 뭐기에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나? 왜 두려워하느냐? 아니, 두렵지 않을 수 없잖아요, 지금. 그 예수님이 이상하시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그 두려움이 이상한 거라는 거죠. 그 무서움이 이상한 거라고 얘기하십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왜 예수님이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시며 이 말씀을 하셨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의 의미들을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오늘 이 한 가지의 말씀, 바람을 멈추시고 파도를 잠잠케 하시며 어찌 두려워하느냐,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 한마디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런 겁니다. 그렇습니다. 풍랑과 여러 가지 인생에 만나게 되는 수많은 일들은 우리를 두렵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믿음이란 이상한 것입니다. 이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 믿음이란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누구를 바라보는 것이냐? 예수를 바라보기 때문에 이상한 겁니다. 사람들은 두려운 상황 속에서 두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두려움에 집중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수없이 많은 인생 가운데 두려운 일들이 펼쳐지고 우리에게 쏟아지고 우리를 겁먹게 하고 우리를 다가오고 파도처럼 밀려오는 그 상황 속에서도 그 상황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고 주님을 깨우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며 나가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가는 그것이 이 모든 이 상황들을 정상화시키는 것이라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란 그 자체로서 이상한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죠. 믿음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거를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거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그 자체는 이상한 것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믿음은 정상이 아니라는 말을, 이게 비정상이라는 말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것이 이상한 것임을 우리가 인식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수많은 일들 속에서 정말로 우리가 이상한 것이지만 세상 사람들 이해할 수 없고 세상의 방법으로도 이해할 수는 없는 것이지만 그 누구도 이것이 옳다고 얘기를 하지 않겠지만 우리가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혹은 나에게도 이게 과연 가능할까? 이게 과연 괜찮을까? 생각이 드는 그런 모습이라 할지라도, 그런 이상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 이상한 그것을 믿는 것이 진짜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 풍랑이 잦아지기를 원하신다면, 또 우리의 삶에 다가온 두려움들이 떠나가기를 원하신다면 우리 이상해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이상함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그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이상함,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세상과는 다른 것, 다르게 살아가는 결단, 다르게 살아가는 이 모습이 이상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그 믿음을 가진 자가 오늘 말씀에 풍랑을 잠잠게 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비로소 고백하게 되는 거죠. 그가 누구이기에 이 바다도 바람도 순종하는가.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상해 보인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는 것이야말로 진짜 기적의 길이 되는 것이고 진짜 놀라운 승리의 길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오늘 그 어떤 두려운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귀한 자녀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